일요일 3시간 동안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따뜻한 정성을 기다리는 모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순서도 특별한 우리 친구들이 여러분들께 멋진 또 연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앞에 지금 나와서 준비를 하고 있는 친구들은 학교폭력 피해자 가족협의회 대구지부, 줄여서 학가협 부설 마마스센터 친구들입니다. 학가협에서는 2014년 우리의 꿈 날다 음악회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저희 사랑의 노래봉사단과 인연이 돼서 오늘 이 자리에 또 초대를 하게 됐습니다. 학교폭력 피해 가족을 돕기 위해 음악회와 후원 사업을 하고 있는 또 그런 또 멋진 분들이기도 하고요. 예. 준비 다 됐습니까? 네. 순서가, 자, 이름 부르면 손 들어주세요. 박원우. 네. 아, 우리 응원단이 많네요. 그다음 오유민. 같은 사람들이 계속 치고 있어요. 오유준. 네. 그다음 나세웅. 그리고 앞서 멋진 연주를 들린 김수환까지. 네. 그렇죠. 자, 공연도 유쾌하게 관람을 하시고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쪽 오른쪽에 놓여있는 모금함에 액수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작은 정성을 모아주신다면은 또 힘겹지만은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주변 청소년들에게 여러분들 정성을 모아서 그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 다 됐는데 여러분들 준비되셨으면 박수와 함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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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 봄바람이 날리면 흩날리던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면 흩날리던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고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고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 둘이.
감사합니다.
발음이 굉장히 많이 보네요. 춥죠 지금? 그래도 할만해요. 예. 예. 우리 친구들이 또 이렇게 열심히 연주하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또 모금도 해주시고, 그래서 또 다른 청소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일을 하는 겁니다. 예. 자, 준비된 대로 또 두 번째 곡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나옵니다.
아, 참 이 거센 바람에도 불구하고 수고를 해주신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학과의 부설 마마센터들의 멋진 연주 들으셨습니다.